미국 고든 코넬 신학교의 조직신학과 역사신학을 가르치는 데이비드 웰스 교수가 신학실종이라는 책을 우리말로 번역한 책인데요. 출판을 했습니다. 어, 약 한 십여 년 전에 출판된 책인데, 제가 최근에 제가 신학교를 다니면서 아주 그 은혜를 받고 또 저의 목회 사역, 사역에 굉장히 큰 도전을 주었던 책인데, 최근에 그 책을 다시 좀 펼쳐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이 책을 사람들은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복음주의자들의 놀이터에 던져진 폭탄이다. 예. 굉장한 어, 의미를 부여하는 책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책에서 저자는 이런 말을 합니다. 교회에서 신학이 실종되고 교리에 대한 관심이 사라지자 교회 중심의 신앙은 부흥 집회 운동에 밀려났고, 합리적 믿음은 간증으로 대체되었고, 건강하고 진지한 신학적 배경 고백은 경험을 앞세우는 논리 앞에 처절하게 밀려났다. 한마디로 오늘날의 기독교는 진리를 팔아 기복과 신비와 프로그램을 사버린 집단이 되어버렸다. 결국 현대 교회는 불행하게도 현대 문화의 감성과 그리스도의 진리를 맞바꿔 버렸다. 여러분, 결코 지나친 해석이 아닙니다. 그러면서 그는 어, 교회에서 복음의, 복음과 진리가 아닌 심리학적 기술에 의한 위로가 선포될 때 나타나는 몇 가지 현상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복음의 신경이 절단되는 현상을 가져오게 되었다. 여러분, 우리의 신경이 절단되면 어떻습니까? 감각을 느끼지 못하지 않습니까? 복음의 신경이 절단된 것과 같다. 그리고 복음의 능력을 잃게 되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끌려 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에 이끌리는 대로 움직이게 된다. 그리고 말씀이 감당해야 할 일을 무기력하게 만들어 버리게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그는 이렇게 말하, 말합니다. 말씀이 일을 하게 하라. 잔꾀와 돈과 조직과 프로그램으로 사람들을 끌어 모아놓고 성령의 역사라고 거짓말하지 말라. 예, 굉장한 도전의 메시지 아닙니까? 여러분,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믿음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예. 여러분, 어, 이 데이비드 웰스 교수가 말씀이 일을 하게 하라 하는 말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그 믿음이 말씀을 통해 확신이 되어지고, 또 확신된 그 믿음은 반드시 삶을 통해 믿음이 증거된다는 것입니다. 증명되어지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세상의 장기와 돈과 조직과 프로그램에 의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확신과 담대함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이끌림을 받을 때 바로 믿음의 확신과 담대함이 거기서부터 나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등장하고 있는 야곱, 이 야곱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묻고 순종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야곱을 그렇게 만든 것은 누굴까요? 누군가 야곱을 설득했거나 야곱을 교육했거나 아니면 야곱이 모아놓은 재산 때문에 그가 그런 사람이 된 것이 아닙니다. 야곱을 이스라엘로 만들어낸 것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의해서 그가 그런 사람이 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야곱을 이끌어 갈 때 바로 야곱이 그 욕심 많던 그 모든 것들이 다 깨어지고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나그네 인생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구 절에 보니까 그가 험악한 나그네 세월을 백삼십 년의 시간을 보냈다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백삼십 년 동안 야곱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기 어떤 계획한 것들을 이루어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불가능함과 무력함을 처절하게 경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침내 그 야곱이 누구 앞에 서냐면 애굽 왕 바로 앞에 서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야곱이 오늘 애굽에 온 이유는 다른 이유 때문에 온 것이 아닙니다. 사 절에 보면 가나안 땅의 기근이 심해서 양떼를 칠 곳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야곱은 애굽으로 내려온 것입니다. 여러분, 기근이 심했다는 것은 지금 야곱은 세상의 힘을, 힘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겁니다. 야곱에게 무슨 힘이 있습니까? 내세울 게 있습니까? 재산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칠 절과 십 절에 보면 그런 야곱이 애굽 왕을 향해서 한 행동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의 깊게 보시면 그 야곱이 애굽 왕 바로에게 무엇을 합니까? 칠 절과 십 절에 보면 바로를 축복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칠 장 칠 절에 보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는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원래 축복은 누가 하냐면 낮은 자가 높은 자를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높은 자가 낮은 자를 축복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높은 자는 야곱이 아니라 사실은 애굽 왕 바로가 높은 자고 야곱은 낮은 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야곱이 애굽 왕 바로를 축복하는 것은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 일이고 또 있어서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럼 성경이 이걸 잘못 기록했다는 말입니까? 아니죠. 야곱이 바로를 축복했다는 것은 야곱의, 야곱의 인생을 지금 보면 세상적으로 그가 소유한 것은 애굽 왕 바로보다 너무나 적습니다. 그리고 세상적인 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야곱이 애굽 왕 바로보다 훨씬 더 큰 자라는 것을 하나님은 드러내고 계신 거예요. 바로 야곱은 자신의 영적인 그 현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은 가진 것이 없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은 너무나 풍요한 사람이다. 풍성한 사람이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정말 능력을 나는 갖고 있다. 그래서 자신 있게 그, 야, 그 애굽 왕 바로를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힘과 권세 그리고 그 세상의 풍요함을 야곱은 백삼십 년의 그 험악한 인생을 통해서 아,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배설물과 같은 것이구나, 이것을 깨달았던 거죠. 여러분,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서 구 절에 보면 사도 바울도 그것을 깨닫지 않았습니까? 내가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그럼 사도 바울의 그 사역의 과정을 통해서도 사도 바울은 그 사실을 깨달았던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무엇이 진정한 가치인지를 알게 된 사람들은 이 세상의 힘과 그리고 권세를 배설물처럼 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은 세상 그 왕의 권세 앞에서도 당당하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과 하늘의 풍요를 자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의 담대함과 세상을 향한 당당함 모습인 거죠. 그리고 오히려 세상에 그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을 향해서 어떤 모습으로 바라보게 되냐면, 세상에 많은 것을 가졌지만 그러나 진짜 복을 누리지 못하는 정말 어, 측은한 사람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성도된 우리들은 바로 이 세상의 힘에 끌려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이 세상의 힘과 그 권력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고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바로 이 고백을 우리는 세상 가운데 보여주어야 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이유가 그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야곱은 험악한 인생을 통과하고 난 후에 세상의 모든 그 풍요로움을 배설물처럼 여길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 가면 그가 이런 유언을 합니다. 내가 죽거든 이 애굽 땅에 나를 묻지 말고 하나님께서 약속한 가나안 땅으로, 가나안 땅에 나를 장사해 줄 것을 그는 유언으로 남깁니다. 여러분, 지금 야곱은 이 애굽의 그 풍요가 자신이 누려야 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안 거죠. 심지어 영원히 머물러야 할 곳은 그 애굽이 아니라 애굽은 오히려 자기가 벗어나야 할 곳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죽고 나서도 거기에 묻히고 싶지 않았던 것이죠. 여러분, 애굽은 세상의 풍요함이 가득한 곳 아닙니까? 그런데 야곱은 이 세상의 풍요로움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오히려 축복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애굽, 그 야곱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야곱의 아들 요셉은 어떻습니까? 요셉도 그 창세기 오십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런 유언을 합니다. 내가 죽거든 내 해골을 여기에 놔두지 말고 내 해골을 메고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으로 가지고 올라가라. 아버지와 똑같은 고백을, 유언을 남깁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십삼 장에서 모세는 그 요셉의 유언대로 그 해골을 가지고 올라가죠. 바로 하나님 위에 이 세상의 모든 힘들을 바로 배설물로 여겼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세상을 축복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진짜 하늘의 권세를 가진 자입니다. 그리고 진짜 하나님의 믿음을 소유한 자라는 것이죠. 오늘 야곱이 애굽, 애굽왕 바로를 축복하고 있는 것은 바로 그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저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봤어요. 나는 이 세상의 돈과 권력과 인기 앞에서 당당하게 또 어, 내가 가지고 있는 하늘의 복을 그렇게 자랑하며 살고 있는가? 아니, 그 앞에 주눅들어 그, 그들의 힘과 풍요 속에 여전히 머물기를 갈망하고 있지는 않은가? 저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봤더니 저는 여전히 주눅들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전히 그 풍요함 속에 머물러 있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여전히 그것을 갈망하고 있더라고요. 야곱처럼 지금 나의 모습이 나그네 또 이방인의 모습일지라도 세상의 가짜 힘과 가짜 풍요보다 진짜 풍요와 진짜 힘이 무엇인지를 당당하게 보여주지 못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세상은 무엇을 우리에게 요구합니까? 아니, 성도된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아니, 세상이 교회를 향해서 요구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지금 그것을 요구하고 있는 시대 아닙니까?
여러분, 창세기 구 장에 보면 그 노아가 그 술에 취해서 벌거벗고 있을 때 그의 아들 함과 그리고 함의 아들 가나안이 그의 아버지의 수치를 덮지 않음으로 인해서 이런 저주를 받지 않습니까? 그들은 셈의 노예가 종이 될 것이다 라는 창세기 구 장 이십육 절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야곱은 누구의 후손이냐면 바로 셈의 후손입니다. 그리고 애굽은 함의 후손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애굽을 그 애굽왕 바로를 축복했다는 것은 셈의 후손 야곱이 함의 후손 애굽을 축복한 거죠. 그 어, 구 장의 말씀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 야곱의 지금 현실은 어떻습니까? 애굽왕 바로를 축복하고 있지만 여전히 야곱의 현실은 축복할 만한 세상적인 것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정말 가난한 삶, 삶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오 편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감이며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바로 야곱이 애굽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 되었다. 그게 야곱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현실은 어떤 거예요? 하늘의 풍요함을 야곱은 갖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주신 믿음의 담대함이 있어요. 그 긴 세월 동안 야곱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로 믿음이 무엇인가를 확인하고 그 믿음의 담대함을 거기서 확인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으로 애굽왕 바로를 축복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의 지금 실제 현실은 어떠냐면 바로 야곱이 함의 땅인 애굽에서 종으로 나그네로 또 살고 있는 거죠. 창세기 구 장의 하나님의 약속과 또 시편 백오 편의 그 야곱의 현실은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 성도된 우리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야곱에게 주셨던 그 믿음을 우리에게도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믿음으로 세상을 담대하게 우리, 우리로 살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에게도 그런 야곱에게 있는 믿음의 담대함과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그 풍성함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고 우리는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죠? 현실은 여전히 나그네입니다. 그리고 현실은 여전히 우리는 가난하고 굶주린 삶을 이 땅에서 살고 있습니다.
야곱이 바로를 축복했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자는 바로 이 땅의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그 풍성함으로 믿음의 담대함과 또 당당함을 보이며 사는 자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이 믿음의 담대함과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바로를 축복하고 있기 때문에 야곱은 바로보다 높은 자가 되었어요. 그런데 야곱은 바로, 바로가 그, 어, 바로가 왕으로 있는 그 나라에 여전히 나그네고 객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절망적인 삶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그것에 굴하지 않은 거예요. 오히려 그 애굽 왕 바로의 풍성함을 비웃기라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야, 너 그렇게 많이 가졌니? 너 그 세상에 그렇게 많은 것을 가졌지만 그러나 넌 가난한 자야. 넌 진짜 하늘의 풍요함이 뭔지를 모르는 자야. 진짜 축복은, 하늘의 축복은 네가 받아야 하는 거야 라고 하면서 야곱은 그 담대함과 당당함으로 그 애굽 왕 바로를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애굽 왕 바로를 어쩌면 하나님이 주신 풍성함을 가지고 어쩌면 비웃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진 성도된 우리들은 세상의 권세 앞에 하늘의 풍요함을 자랑하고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하늘의 복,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답게 이 세상이 이 주는 물질과 권세의 힘에, 힘이 우리를 누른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지 않습니까? 믿으십니까? 다 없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믿음이 있다면 그것이 우리의 담대함 아닙니까? 그것이 세상을 향한 우리의 당당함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비웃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믿음의 선물로 주신 성도들에게 요구하는 믿음의 삶이 이거 아닐까요? 우리는 세상 앞에 이 믿음을 드러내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세상에 하는 일을 해서 세상이 아 잘한다, 그거 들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이 하는 것을 교회가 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이 하는 것을 가지고 교회가 믿음이 있다고 드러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세상이 원하는 방식으로 구원을 이루셨습니까?
예수님은 세상이 원하는 방식으로 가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도 예수님이 그 방식으로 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도 예수님 왕이 되거든 우리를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앉혀주세요. 그들은 세상이 원하는 방식으로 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방식으로 가셨습니까? 죽음의 방식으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것이 주님이 구원을 이루시는 방법이었습니다. 여러분, 야곱이 자신의 꿈과 야망, 야망을 위해 얼마나 열심히 살았습니까? 그런데 그가 결국 추구하고 시도했던 모든 것들은 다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험악한 인생을 통해서 진짜 믿음이 뭔지를 거기서 발견하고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확신하면서 세상의 어떤 것도 두렵지 않은 담대함을 그는 갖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축복이었습니다. 여러분, 야곱만이 아니라 야곱의 뒤를 이은 많은 믿음의 사람들, 그들 또한 이 세상에서 야곱과 같은 험악한 나그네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일, 십삼 절부터 십육 절에 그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믿음으로 나그네로 본향을 소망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신뢰하며 살았기 때문에 기꺼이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고 그들에게 영원한 성을 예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이 걸었던 나그네 삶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늘의 본향, 진정한 우리의 목적지를 안 믿음의 사람들은 기꺼이 그 나그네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세상의 그 풍요함이 짓누르는 그 세상 가운데서도 결코 두려워하지 않았고 거기에 굴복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성도들을 향해서 흩어진 나그네라고 말합니다.
그 나그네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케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 그들이 바로 흩어진 나그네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그 나라를 이미 소유하고 그 풍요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여전히 나그네입니다. 그런데 그 나그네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믿음으로 우리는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니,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도된 우리들에게 주시는 진짜 위로와 평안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으로 위로와 평안을 얻고 있습니까? 진짜 이 믿음으로 위로와 평안을 얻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풍요함으로 인해 그것이 주는 위로와 평안을 누리고 있습니까? 험악한 나그네 길이 주는 참된 축복은 바로 야곱의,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축복인 줄 믿습니다. 저는 이 야곱의 그 험악한 세월을 보낸 이후에 이런 믿음의 담대함을 가졌다는 것이 저에게 너무나 큰 위로가 됐습니다. 저에게도 어, 사역에 대한 고민이 많이 있었습니다. 아, 하나님, 내가 앞으로 어떤 길을 가야 하죠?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필요한 것들만 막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아, 하나님, 그걸 하려면 이것도 부족하고 이것도 채워져야 하고 이러는데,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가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군요. 아니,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두려워했군요. 하나님의 아버지신데 내가 왜 그렇게 염려하고 왜 이렇게 두려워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그걸 다 내려놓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기도하는 가운데 큰 위로와 평안을 주셨습니다. 아, 그거 없어도 뭐 죽는다고 해도 하나님 나라인데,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무엇이 두려울까? 두려울 게 없는 거죠. 죽어봐야 하나님 나라 아닙니까? 그것이 우리 성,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된 우리에게 위로와 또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예. 세상의 것 없어도, 예.
그것이 채워지지 않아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지 않겠습니까? 아니, 하나님께서 가야 할 길로 가게 하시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 믿음을 오늘뿐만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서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어, 세상의 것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이끄심을 바라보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의 담대함과 당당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의 기도뿐만 아니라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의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것이 바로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 주신 축복 아닙니까? 우리 옆에 분에게 그렇게 격려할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믿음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예. 예. 또 한번 이렇게 격려했으면 좋겠어요. 세상 앞에 담대합시다. 네. 네. 다시 한번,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십니다. 네. 아멘이시죠? 네. 하나님 우리 아버지세요. 네. 아무 것이 없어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큰 힘이고 위로인 줄 믿습니다. 이 힘과 위로로 당당하게 하나님 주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